여사진식의 에어컨 컨덴서를 적용해서 고객분들이 편리하게 정비할 수 있는,
우와, 이야, 대박.
편리하게 정비하셔서,
야, 정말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신기종에 대해서 뭐가 바뀌었는지, 뭐가 새롭게 또 전환이 됐는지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디벨론에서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이 슈폭이 엄청 넓어요.
이 장비는 한국 표준 사양과 다른 점은 이제 슈폭 빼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일하고요.
예.
슈폭이랑 라펠도 보이고, 네, 일단 바가지부터 보시면은 저희 디벨론의 영 점 구이 표준 버켓, 예, 영 점 구이 입방미터의 표준 버켓을 장착하고 있고, 이제 붐, 붐과 arm대는 이제 고강도 사양의 오 점 칠 미터 붐,
네. 아, 영 점 구이. 예. 음, 오 점 칠 미터요.
이 점 구 미터 arm.
이 점 구 미터 암.
예, 그래서 저희 흔히 말씀하시는 공팔 이십사 톤 크롤러 굴착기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프론트 구조를 채택해 놨습니다.
네네네. 와, 근데 진짜 이 붐대에서 보면은, 아, 뭐, 데칼도 너무 멋있게 나왔고.
네, 중형 휠 장비나 대형 장비에서만 볼 수 있던 이 프론트 그리스 급지 포트 집중, 집중 포트가 이번에 중형 크롤러 장비에서는 최초로 적용돼서 이제 붐대나 arm대에 고객분들이 정비하시기에 편할 수 있도록 설계해놨습니다.
네네네네. 어, 맞습니다. 아, 점점 그 운전자가 이렇게 관리하기도 좋게끔, 예, 계속 노력을 해주고 계시네요.
예, 맞습니다. 이 램프도 이제 고객분들이 작업하시다 보면은 이제 파손의 우려가 좀 있는데요.
보호 커버.
램프가 파손될 일은 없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캐, 캐빈 왼편에 에어컨 필터가 있고요.
아, 예, 에어컨 필터네요. 근데 기존에는 요거보다 좀 작았던 것 같은데, 아, 디자인과 사이즈와 그리고 되게 이런 것들이 되게 고급져 보이네요.
네, 작았는데 좀 더 저희가 이번 컨셉이 디자인과 성능을 동시에 잡는 컨셉이라
아, 잘 만들었다. 아, 교체도 관리도 편안하게끔.
저희 전장 이씨유와 네, 퓨즈 박스, 퓨즈 박스, 이씨유, 그리고 에어 클리너까지.
이씨유. 아, 그렇죠. 퓨즈 박스. 네. 네. 깔끔하네요. 그리고 공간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또 이쪽 공간들이.
네, 맞습니다. 저희 장비 이번 컨셉이 예, 고객분들의 정비성을 향상시키는 컨셉이어가지고
오, 그러게요. 와. 아, 깔끔해졌습니다. 정비성을 또 고려한 제작. 아, 이 손잡이들이 되게 고급스러워졌네요.
디벨론 데칼, 예, 이런 디테일을 살리려고 이번 좀 노력했습니다.
와, 예.
일단 라디에이터 룸이 상당히 넓어졌고, 기존에는 호스 지나가고 이런 부분들이 고객분들이 정비하시기 되게 불편했을 텐데,
예. 그렇죠. 어, 이, 이 공간도 넓지만 이 안에 이 공간들이 엄청 넓어요. 이, 예.
폭이
아, 이거 배터리가 봐요.
네, 배터리,
아, 배터리가 두 개가 들어갈 정도의, 예, 굉장히 큰 사이즈, 예, 라디에이터 룸이.
배터리 위로는 아무것도 장착되지 않는 네, 공간을 이제 확보해 놨고요.
네네네. 음. 아.
이렇게 저희 여다지식의 에어컨 컨덴서를 적용해서 고객분들이 편리하게 정비할 수 있는,
우와. 이야. 대박.
편리하게 정비하셔도
야, 정말 저도 이거 관리하고 운전하고 하는 입장에서는 와, 이거 너무 좋은데요? 야, 이게 왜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에어로 막 이렇게 청소하기도 좋고, 와, 이렇게 청소하기 좋네요.
아까 말씀, 네, 맞습니다. 에어건으로 청소하시기도
관리하기가 너무 좋은데요?
또 라디에이터 룸에서 저희가 고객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추가한 게 이번에는 역회전 팬을 기본으로 적용했습니다.
아, 이게 역회전 팬도 드-, 들어가 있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 대형 장비나 휠 로더에만 있던 역회전 팬 기능을 이번에 중형 크롤러에 최초로 적-, 적용해서, 특히나 저희 이십사 톤 같은 경우에는 토목이나 폐기물장 같이 비산 먼지가 좀 많은 환경에서 고객분들께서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와우. 아, 아, 맞습니다.
이제 그런 환경에서도 고객분들께서 장비의 청결도를 쉽게 유지할 수 있도록 이제 여다지식 에어컨 컨덴서와 역회전 팬을 기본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아, 너무 잘했어요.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구조적으로 그리고 관리도 되게 쉽게 만들어 놨을 뿐더러 또 역회전 팬 안에서 빨아들이지만, 공기를 빨아들이지만 제어를 해서 밖으로 내밀 수 있는 팬도 장착이 돼 있다.
네, 반대로 네,
아, 좋습니다. 아우, Good.
사람을 인지하는 사람 인지 에이브이엠 기능인데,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에이브이엠 카메라가 총 여섯 개, 여섯 개 장착해서 이제 삼백육십 도의 사람을 인지할 수 있는 카메라를 장착했습니다.
네. 아, 아,
기존의 에이브이엠은 고객분들이 이제 파손의 우려가 좀 큰 구조였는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매립식, 매립식 구조를 채택해서 카메라 파손의 위험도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게요. 여기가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해요. 요 면에 튀어나와 있질 않아. 여기 정면에서 보시면은 정말 카메라가 딱 있는데 이 옆에서는 간섭이 없다. 간섭이 없어서 파손의 위험을 많이 줄였고, 어우, 뭐 이 옆에 디자인도 되게 이쁘게 돼 있더라고요.
저희,
여기 보니까.
저희가 파손의 위험을 줄임과 동시에 제품의 디자인적 요소도 극대화하는 그런 컨셉입니다.
음, 그러니까요. 파손의 위험 줄이고 디자인도 이쁘게 하기 위해서 엄청 많이 생각을 했네요. 좋습니다.
초음파 센서에서 레이더 센서로 이제 변경하면서 감지 성능도 높이면서 디자인적 요소를 고려해서 레이더 센서도 안쪽으로 매립하는 구조를 새로 채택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뒤에만 있던 게 옆에도 있으면서 옆에도 사람을 감지하게끔 만들어 놨네요.
예, 맞습니다. 네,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좌측면, 후측면, 우측면 이렇게 총 세 개를 장착해서 장비 기준으로는 감지 범위가 삼백삼십 도.
측면. 예. 예. 쉽게 얘기해서 운전자 시야, 정면으로 바라보는 시야 빼고 그 뒤에 양 옆에 뒤쪽을 거의 다 감지를 할 수 있는 범위네요.
예, 네.
그 사람을 감지할 수 있는 거리는 육 미터.
네.
예, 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안전을 생각한 디벨론.
저희가 숨겨놓은 카메라가 또 여기 있네요.
네, 여기 카메라가 또 있네요, 여기에.
예, 여섯 개 중에 두 번째.
보시면, 아, 굉장히 깔끔해요.
억지로 이렇게 찍지 않는 이상은 사실 <laughs> 예.
예, 예, 억, 억지로 여기를 찌르지 않는 이상 파손이라든지 관리에 대해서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셨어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제 저희는 이렇게 가로로 퍼지는 선형의 디자인, 리니어 코어 디자인을 적-, 적용해서 제품이 전반적으로 커 보이게, 예, 맞습니다.
음, 리니어 코어.
이게 일직선의 리니어 코어, 선형의 디자인을 적용해서 이제 제품이 안정감 있고 좀 더 커 보여서 웅장한 느낌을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아, 선형의 디자인. 음, 아, 그러, 그러게요. 웅장하지만 뒤태가 또 이뻐요. 굉장히 이쁩니다.
테스트 과정에서 보신 고객분들께서는 이게 삼십 톤 장비 같다, 그 정도, 네, 그 정도로 이제 커 보이는,
네. 어, 삼십 톤급. 음, 그러게요. 웅, 예, 웅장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굉장히 웅장해요. 여기도 역시 레이더 센서가 이렇게, 예,
어, 저희가 두 번째로 숨겨놓은 레이더, 후방을, 후방을 감지하는 레이더가
네, 후방을 감지하는 레이더 센서가 이렇게 또 달려 있습니다. 어, 후방 카메라. 아, 정말 렌즈만 딱 이렇게 딱 있네요.
후 상단에서 이 범위 안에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그렇죠. 요 안에, 예. 예. 직접 이렇게 찌르기 전에는 어디 뭐 부닥치거나 그러기 전에는 간섭이는 안 될 것 같네요. 우측방에도 레이더 센서.
세 번째 레이더 센서고요.
음, 매립이 돼 있어서 간섭이 안 되네요.
네, 전혀 이것도 뭐 저희가 이렇게 일부러 파손시키지 않아요.
예. 그러게 일부러 <laughs> 찌르기 전에는.
네, 여기 펌프룸이고요.
어, 아, 이제 펌프룸입니다. 예. 어우, 여기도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넓, 넓은데요. 음.
펌프 용량도 기존보다 약 오 퍼센트 정도 증대된 대용량 펌프를 적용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필터류도 이렇게 집중화시켜서 고-, 고객분들이 정비하실 때 동선을 최적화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게요. 와, 오일 필터, 연료 필터, 파일럿 필터, 뭐 연료 수분기 일 차 이런 것들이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한 곳에 몰아 놓으니까 관리가 편할 것 같네요.
정비 중에 불필요한 이동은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또 측면 카메라가 이렇게 숨어 있네요. 요소 요소에. 아, 요소 탱크 리터.
기존에는 사십 리터 미만이었거든요. 이번에 팔십이 퍼센트 증대된 오십칠 리터.
그러게요. 팔십이 퍼센트 증대됐네요, 탱크가.
저 넣으신 지 너무 오래해서 까먹으시다 보니까 예, 주의해 주셔야 돼요.
<laughs> 그러게요. 어, 어, 탱크가 거의 두 배 가까이네요.
예.
팔십이 퍼센트면. 아, 굉장히 커졌습니다. 흔하게 이렇게 철제로 다 막혀 있고, 그렇게 또 키로 열면 요소수를 이렇게 열 수 있는 방식.
예, 무려 오십칠 리터.
아, 오십칠 리터. 와. 요소수가 탱크가 많이 커졌네요. 어우.
프론트 카메라가 또 있네요.
카메라도 되게 신기하죠.
아, 요 앞에 전면 프론트 카메라. 여기가 원래 배터리 통이었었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배터리 룸이었는데 이게 지금 어떻게 바뀌었는지.
스케줄이죠.
와, 굉장히 넓네요.
네, 저희 고객분들이 그리스와 그리스 통과 공구함을,
우와, 여기, 여기 진짜 엄청 넓어졌네요. 와, 여기 그리스통도 들어가고, 아, 에어 컴프레셔 뭐 펌프도 있고.
네, 맞습니다.
여기는 뭔가요? 이 공간?
네, 저희 공구함, 공구함 적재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아, 공구함. 음, 야. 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여기, 와, 굉장히 많이 수납을 할 수 있게끔 공간이 마련이 됐어요. 그 라지에다 룸이 넓어지면서 여기 지금 이 공간이 그리스, 그리스 통으로 넣을 수 있게끔 공간을 마련해 놨네요. 아, 굉장히 좋습니다. 어, 뭐야? 일단 엔진이 룸이 이렇게 되게 편편하네요.
네, 평평해져가지고 이제 고객분들이 상부차에서 이동하실 때 좀 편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구성을 했고요.
아, 예, 예, 예. 와, 굉장히 그러게요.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깔끔하면서 고객분들은 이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엄청 달라졌어요, 이게. 와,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밋밋하게 디자인이 깔끔하네요.
이번에 저희가 새로 개발한 디엑스 공오 엔진, 제가 개발한 신규 엔진을 장착해서 예, 엔진 최대 출력이나 최대 토크가 기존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향상된 강력한 성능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아, 음, 네. 어, 그러게요. 되게 강력해 보입니다. 깔끔하고 강력해 보이네요.
또 엔진 레이아웃, 엔진룸 레이아웃 구성도 예, 고객분들이 편하게 이제 정비하실 수 있도록 이 공간감,
네. 그러게요. 이런 공간들, 공간들이 넓고 정비성 향상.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아, 전, 정말 저는 저 역회전 팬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 고객분들이 이제 정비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예. 오, 거기도 또 따로 열 수가 있네요.
저희, 예, 저희가 또 상부에서도 라디에이터 룸을 청소할 수 있도록 별도로 정비창을 구성했습니다.
네네네. 아, 아, 그러네요. 어, 정말 중요한 부분들이거든요. 이런, 이런 소소한 것들이 굉장히 정비할 때는 중요한 부분이 중에 하나예요.
루프 커버도 새로 적용했고요. 기존 중형 크롤러에는 적용이 안 됐었던,
예, 예, 예. 맞습니다. 이게 더운 여름에 그리고 어떤 충격물에 의해서 한번 보호해 줄 수도 있고, 이 더위에도 한번 이렇게 뜨거운 여름에 이렇게 햇빛을 한번 일 차적으로 차단을 해주니까 굉장히 내부에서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하게 될 수도 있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차단해서, 차단해서 고객분들이 쾌적한 환경에 beacon 하나, 둘, 둘, 셋, 넷.
디자인적으로도 좋고. 음, 네 개의 beacon. 하나, 둘, 셋, 넷. 예.
안전한 환경에서 작업하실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Main control valve네요.
Main control valve인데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유압 시스템을 에프이에이치, Full Electric Hydraulic이라고 해서 전자식 유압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네. 네. 아, 전자식 유압 시스템.
이번에는 페달, 조이스틱, Main control valve, 펌프 이 네 가지가 모두 전자화돼서 유압 라인이 아닌 전선 하네스와 이제 커넥터로 연결되어 있어서 고객분들에게 높은 연비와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기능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네. 네, 네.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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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보시면은 전자 신호를 통해,
예, 전자 신호를 받아서 밸브가 열릴 수 있게 하는 방식.
네, 맞습니다. 에프이에이치 타입을 새로 적용했습니다.
모든 게 다 전자식 밸브로 이루어져 있다.
네, 맞습니다.
펌프도 밸브도 조이스틱 레바도, 아, 연비도 개선되고 제어성도 개선되고, 연비하고 제어성하고 둘이 다 갖춘 장비라고 볼 수 있네요.
그러면서 연비도 개선되고 제어성도 개선되고, 네, 맞습니다.
음. 아, 공간이, 이 공간이 기, 예, 출입구가 굉장히 넓어졌어요.
설비 공간은
굉장히 체구가 크신 편인데도 이 공간이 좀 남네요.
저희 디엑스 이백사십의 새로운 컨셉은 한 번에 한 번에 그리고 한 번에
음. 아, 한 번에 올리고 당기고
고객분들의 작업 동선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작업 동선을 최소화하고 별도로 이렇게 따로 움직이게끔 제작을 하네요. 우리 세븐 케이 장비랑 똑같지만 하나가 더 있어요.
이 장비는 이제 저희가 듀얼 모니터 옵션을 이제 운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 세븐 케이 말씀하신 세븐 케이 모델과 같이 십이 인치, 십이 점 팔 인치 대형 계기판을 적용할 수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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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장비는 듀얼 모니터 옵션을 통해 모니터 두 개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아, 정말 <laughs> 지금 여기서 난리가 났어요. 되게 재밌는 게 사람들 감지하겠다고 막 느낌표가 빠바바바박 들어오고 있는데,
저희 디벨론 부스에도 이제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셔가지고 저희 에스에이브엠 카메라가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게요.
<laughs>
아, 그러게 엄청 이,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예, 경보는 꺼놔가지고, 야, 이게 사람들을 감지하는 거 보세요.
지금 이제 경보는 지금 꺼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느낌표 빠바바박 들어옵니다.
예, 맞습니다. 이게
오, 그렇게 누르면 또 화면이 변환이 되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우측방,
아, 이제 보고 싶은 다 스타일상, 그리고 거기에 위험 지역이 있다 그러면 거길 좀 더 보고 싶다 할 때는 그 위에 오른쪽 터치에 터치해서 볼 수 있는.
네, 위에, 네, 맞습니다. 한쪽에는 이제 삼백육십 도를 보여주면서 한쪽에는 제가 원하는 특정 방향, 우측방이면 우측방, 좌측방이면 좌측방,
예, 예, 예. 음, 특정 방향을. 그러니까요. 예, 아, 좋네요.
후방이면 후방.
음,
이렇게 이제 armrest도 기존보다 많이 넓어졌고요.
음. 예. 암레스트도 재질이 또 이렇게 되게 고급스럽네요.
네.
뭐 승용차 시트처럼.
네, 저희가 이번에 디벨론에서 자체 개발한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제
네. 친환경 소재로 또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여기에 또 디벨론이라는 로고가 정확하게 박혀 있고,
또 이번에는 새로 적용한 게 추가했어요.
요추 받침대 추가됐다. 그리고 요게 이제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 그리고 일, 이, 삼 단으로 또 조절이 가능한 열선도 일, 이, 삼 단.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아, 이렇게 또 풀러서 또 조절을 할 수 있나 봐요.
이렇게
아, 높낮이 조절을 또 그렇게 할 수 있구나. 아.
뭐 제껴지는 것도 혹시 제껴지나요?
네, 제껴집니다.
아하, 오케이. 디자인과 소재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네요.
이제 고객분들이 편하신 환경을 직접 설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번 장비 컨셉이고, 이렇게 에어건도 같이 장착하고 있고요.
음, 아, 음, 맞습니다. 어, 아, 에어건도 좀 굉장히 고급스러워졌네요. 검은색으로. 오. 아, 여기에다 넣으면은 핸드폰이 충전도 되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거의 뭐 승용차급인데요. 고급 승용차급.
고객분들이 편리하게 충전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했습니다.
아, 굴삭기에 핸드폰을 넣으면 자동으로 충전이 된다.
네.
오, 무선 충전 거치대가 있네요. 요 안에.
무선 충전 굳이 안 하시더라도 사 점 영 quick, quick charger, quick charger를 저희가 C타입의 C quick charger를 지금 지원하고 있어서
그러게요. 예, 또. 아, 오, 있네요. 또 거기에 또 따로 별도로 포트가 또 충전 포트가 따로 있고 핸드폰.
원하시는 화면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음.
노트를 보고 싶다.
뭐 예를 들어 machine guidance도 볼 수 있고 카메라, 계기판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볼 수 있고 모니터링도 가능하고.
예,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음, 이 밑에 화면을 위에다 볼 수 있고 위에 화면을 밑에도 볼 수 있고 화면이 크니까 할 수 있는 방식들이 굉장히 많아졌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개인의 취향에 따라.
아까는 여기가 machine guidance, 요 계기판 카메라였는데 이번에는 이제 또 이게 뭐 이분할로도 볼 수 있고 한 개의 화면으로도 볼 수 있고요.
음, 음, 아, 음, 아, 정말 탐나네요.
지금 이제
화면도 십이 점 팔 인치?
예, 십일 점 팔 인치입니다.
어, 엄청 넓어가지고.
제 차보다 계기판이 크고요.
그러니까요. 조작성이 어마어마합니다.
조이스틱의 이제 민감도도 저희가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설정으로 하실 수 있고요.
음,
이렇게 뭐 기본적인 제어성, 기본적인 세팅으로도 하실 수 있고, 뭐 정밀, 정밀한 작업을 원하실 때는
어, 아, 그러게요. 이게 곧 전자 밸브를 쓰기 때문에, 전자 main control valve를 쓰기 때문에 이게 모든 이런 작업들이 가능한 거죠.
네, 맞습니다. 가능합니다. 예, 맞습니다.
정밀 조작들.
저희 뭐 고객분들이 따로 설정하실 수 있고요.
음, 음, 그러게요.
이렇게 감도도 저희 작업기마다 설정하실 수 있고,
와, 다 그냥 버켓이면 버켓, arm이면 arm, 뭐 이렇게 다 주행이면 주행, 선회, 뭐 스윙까지도.
네, 맞습니다. 조이스틱 주행을 새로 추가해서
아, 조이스틱으로 주행이 가능하다.
조이스틱,
그러면 갑자기 저기서 설정하기에 따라서 계기판에서 설정하면서 이 주행 레버가 이 작업 레버에 다 들어오는 거네요. 그냥 이 작업 레버로 주행이 가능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굉장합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타입으로 이제 고객분들이 조절하실 수 있고요.
와, 음, 아, 정말 조작성이 엄청나게 좋아졌네요.
네, 맞습니다. 고객분들이 편하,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게.
그러게요. 그냥 계기판에서 누르면 하고 싶은 작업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방식을, 방법을 다르게 할 수 있는.
네, 맞습니다.
이게 다 전자 main control valve 덕에 이, 이 작업들이 모든 게 가능해졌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좋습니다.
투디 machine guidance와 smart control, machine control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 장비에는 투디 machine guidance와 machine control이죠. 자동 제어 이런 것까지 옵션으로도 또 선택이 가능하다.
네, 맞습니다.
그런 시스템들이 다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 있다라는 거죠.
아이엠유 센서.
아이엠유 센서 요거 여기죠.
이 센서가 등대도 있고 암대도 있고
암대, 암대.
합체도 레이저 리시버까지
예, 투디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예, 굴착기다.
하드웨어들이나 소프트웨어들이 모두 다 저희가 고객분들의 편의성을 위해서 많이 노력해왔으니까 이러한 노력들을 함께 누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미래형 굴착기, 점점 점점 미래로 가고 있어요. 굴착기도. 그리고 오퍼레이터, 조종사가 굉장히 편안하고 안전하게 일할 수 있게끔 디벨론에선 계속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